국회는 국민을 위한 입법 활동과 국정운영 전반을 감시 및 견제해야 할 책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과방위 내 일부 민주당 의원들의 발언은 국회의 품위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여당 의원을 상대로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일방적인 정치 공세에 몰두한 점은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이는 근거 없는 허위 사실에 기반한 발언으로 국회의원의 면책 특권을 악용한 것입니다. 이천칠 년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명백히 허위임을 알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경우 면책 특권의 대상이 될 수 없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의사진행 발언하십니까?
이러한 제 발언 시간에 제가 하겠습니다.
그걸 왜 안 하기로 한 걸 하세요? 민, 이거 세우시고요.
안, 하, 안 하기로 한 적 없는 없습니까?
아닙니다. 각 당 의원들을 가지고 비난하지 말자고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이건. 끝이 없어요. 그러면. 아닙니다. 그럼 의사진행 발언하시는 거예요? 아니 최수진 의원을 지명해서 내란 세력이라고 했습니까? 자료 공개하십시오. 예, 최수진 의원한테 내란 뭐라고요? 아니 최수진 의원한테 했냐고요? 누구냐고요? 최수진 의원을 찍어서? 소위원회요? 그게 공개됐어요?
아니 본인이 그렇게 느끼고 있고 하는데 들었다는
아, 지금 창피한 줄 아세요, 좀.
무슨 아, 왜 저래요?
아, 지금 이 내란 가지고 우리가 내란이다 아니다, 비상계엄이다 아니다, 내란 세력이다 아니다, 이거 싸울 일이에요?
아니 내란 동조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냥 둘이서 해갖고 이야기 안 했어요 우리한테?
아니, 지금 소위에서
상임위에서 했고요. 제가
상임위 전체회의에서
네, 띄워주세요.
상임위 전체회의에서 최수진 의원을 아, 보죠. 상임위 왜 최수진 의원인지 봅시다. 아니 잠시만요. 전체 상임위에서 했다니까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 돌리세요. 아니 왜 안 태우세요?
이상의원, 이상의원,
왜 국회만 반발을 하세요?
진짜!
내란, 내란 해놓고
당신은 내보고 나가라 그랬어?
제가 반말했어요? 제가 반말했어요?
어? 내가 소위 뭐라 그랬어 나한테?
잠시만요.
아니면은 토론하면 되잖아요.
그게 토론의 가치가 있는 거야 그게?
지금처럼 말씀하시면 돼요. 그렇게라도. 예?
아니, 왜 안 띄우세요? 빨리 띄우세요. 네.
제가 조금 이따가 정확하게 말씀드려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툭하면 반말하고 말이야. 예? 그러지 말자 그러잖아요.
반말 안 하게끔 만들어봐요.
가만 있어봐. 아니, 잠시만요. 최수진 의원님.
반말 안 하게끔 만들어보라고.
최수진 의원님, 상임위에서, 아니요,
노종면 의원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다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아니요. 상임위에서 발언했다 그랬죠? 전체 회의에서.
아니, 위원장이에요?
아니, 저 상임위 전체 회의에서
툭하면 반말하고. 예?
툭하면 반말하게끔 만들고 있잖아요, 노종면 의원님.
왜 그런
당신이 했던 이야기 생각 안 나요?
생각나니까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면 반말을 하지 마시라고요.
말을 하세요.
예?
마이크 넣어주세요. 아니, 반발, 반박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케이.
예, 드리겠습니다.
저기 내용의 보-, 제목도 그렇고요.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란 동조 세력일 수도 과-, 과방위 일소위장 교체해야 했어요.
일수도라 그랬네.
그 내용에 이어 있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원외 소속 노종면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내란 세력의 동조자일 수도 있다며 과방위 법, 법안 일소위원장 최수진의 교체 의결을 요청드린다고 주장하셨습니다.
내가 더, 더 가실까 봐 그러는데 속기록 확인하세요.
속기록 가져오세요.
속기록 확인하시고요.
속기로 확, 속기로 확인해 주세요.
이거 이 보도 보고 그런 거구나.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제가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아니, 빨리 하세요.
이해 안 가시죠?
노종면 의원님, 노종면 의원님, 반박 기회 드리겠습니다.
사실 확인을 좀 해보세요.
발언하세요.
아니, 너무 오버하실까 봐 그래요.
아니, 오버하게 놔두세요.
만약 제가, 제가 당신이라는 표현하고도 사과했어요.
네.
저도 순간적으로 잘못하면 사과합니다.
세우세요. 네. 아니,
그러면 지금 저한테 사과를 하셨단 말씀이십니까?
지금 예, 하세요.
아니,
세워요, 세워.
작은 일에도 사과할 일이 있으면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런 얘기를 했으면
한 적이 없으시다. 그 말씀이십니까?
아니, 지금 둘이 뭐 하십니까?
주장하시는 분이 근거를 가져오십시오.
잠깐만요. 지금 제가
저 얘기를 들은 사람이 있으면 한번 말씀하시라고 해보시고.
노종면 의원님 지금 속기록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 기사 보고 하신 것 같은 계속 하시고 반박 기회를 충분히 드리겠다니까요. 이제 더 이상 최수진 의원님 말하는데 끼어들지 마십시오.
네.
이거, 이거를
네, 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최수진 의원님. 이거 돌리세요. 돌리세요. 예.
그럼 질의 일단 속기로 확인해 주시고요. 네, 질의하겠습니다. 자, 칠 분 주세요.
아니, 아닙니다.
칠 분 주세요.
오늘 무슨 장관부터 의원님들까지 작정하고.
지난 십삼 일 김어준 암살조 제보 주장 검증 않고 과방위에서 공개됐습니다. 방송인 김어준 씨가 이렇게 십삼 일 민주당이 요청한 참고인으로 국회에 출석해서 북한군 위장 암살조 가동이란 제보는 이거는 팩트이고 사실입니다. 하, 나중에 민주당이 뒤늦게 아, 사실 확인 중이라고 밝혔지만 정말 검증 없이 아니면 말고식의 제보를 전파해 우리의 불안을 키웠습니다. 그러면 김어준 씨는 객관적인 팩트체크보다는 어떻게 보면 특정 세력에 유리한 해석과 과장된 얘기를 통해 대중을 오도하고 이, 있는 음모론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개인 채널에서 하는 것도 언론인의 책임과 심-, 신뢰성을 저는 심각하게 훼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물며 국회에서 이런 음모론을 제기하는 것은 국회의 신뢰와 공정가치를 심하게 훼손한 것이고 국회의 정쟁의 장으로 전락시킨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저는 위원장님께서 좀 사과를 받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블랙요원 미복귀설 등 아니면 말고식의 주장, 이런 제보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카, 카더라 뉴스 이런 거는 불안과 국민들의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는 행위이고 국민에게 국민을 기만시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이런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이 특히 우리 과방위에서는 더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송의 공정성, 진실성을 다뤄야 하는 과방위가 가짜 뉴스의 유통지가 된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들이 없도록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태규 방통위원장님, 제가 질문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지난 십이월 구일 날 새로운 디지털 질서 정립 추진 계획의 후속 조치로 한 시월, 십일월경에 딥페이크 가짜 뉴스 대응을 주제로 공청회를 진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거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아마 이게 과기정통부에서 공론화를 진행을 했고 어, 그 결과도 발표한 걸로 그렇게 예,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응답자의 구십사 점 오 퍼센트가 가짜 뉴스가 개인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하다라고 응답했고 팔십구, 팔십사 점 구 퍼센트는 딥페이크를 활용한 가짜 뉴스가 일반적인 가짜 뉴스보다 더 부정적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이에 대한 피해 예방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효과적인 방법이 뭘까? 이거에 대한 질문에는 강력한 입법 및 정책 요구, 또 정부의 정책으로 범죄자에 대한 처벌 강화 이런 것들을 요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팩트는? 그러면 이렇게 가짜뉴스가 개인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큽니다. 국민들이 사실과 실제로 가짜뉴스를 구별하기가 어렵고 또 혼란의 시기일수록 언론, 여론 그런 왜곡 방지 대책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방통위 내년 예산 규모가 확 줄었습니다.
예.
이거에 대한 대안이 있습니까?
예산이 준 부분은 뭐 저희들로서는 달리 대안을 찾기는 어렵고 그로 인해서 이런저런 사업에서의 예, 뭐 지장이 생기는 그런 피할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올해 예산 규모 이천오백삼억 대비 약 팔십억 원 정도가 감소했고 딥페이크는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가짜뉴스가 엄청 심하게 나오고 있고 이게 정치 선동과 맞물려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방통위 입장은 어떻습니까?
저희들이 예산 부분은 그냥 뭐 달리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laughs> 뭐 저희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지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대안을 내고 말씀을 드릴 텐데 있는 것 그냥 정해주신 것 아껴 쓰는 것 외에는 달리 대안이 없으니 대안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이런 모든 아까 사례에서도 김어준 사례도 제가 말씀드렸고 이런 사례에서 저희가 그냥 단순히 손을 놓고 아니면 말고식의 이런 언론에 대한 대비, 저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건 잘못됐고 사실은 사실대로 정확히 보도하고 알리고 방송과 통신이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의원님 말씀에 충분히 공감하고 그리 돼야 되는 당위에 대해서는 전혀 어, 반론이 없습니다.
정말 에이아이 발달로 더군다나 딥페이크 가짜뉴스까지 지금 사회 혼란을 막기 위해서도 이런 악의적인 이용에 대한 정말 예방과 대응, 교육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특히 정말 저희 과방위에서 과기부랑 방통위, 방심위 이런 일들에 대해서 진심으로 앞장서 주시기를 저는 부탁.
예, 노력하겠습니다.
일 분 더 드리세요.
이 건에 대해서 지금 과, 과, 지금 장관님께서 과기부에서 하고 있는 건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예, 그 기술적으로 딥페이크나 또는 뭐 여러 가지 보이스피싱이나 아, 여러 뭐 스미싱, 큐싱 여러 가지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기술적으로 빨리 이 발견하고 차단하는 그런 아, 어, 연구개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팩트체크는 역량교육, 디지털 윤리 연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행되고 있, 있습니까?
네, 물론 그것도 포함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홍보 활동 등 전년 대비 예산은 비록 삭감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에 대해서 진짜 과기부에서조차 같이 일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으로 막던 어떤 교육으로 막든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은 지금 현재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두 분께서 특히 잘 신경 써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팩트체크 역량교육 그리고 디지털 윤리교육 홍보활동 관련 예산은 있습니다. 다행히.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들 뭐 주어진 여건 하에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저희 역할도 다 하겠습니다.
자, 띄우세요. 이제 하나만 확인할게요. 최수진 의원, 저보고 사과하라는 겁니까? 김호진 씨를 데려다가 사과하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자, 띄워보세요. 조선일보 보도입니다. 언론에 이미 보도가 났기 때문에 사과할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도 국회에 들어가면 죽는다. 이거 다 보도된 거예요. 그리고 민주당이 그 박선원 의원실의 일 차 보고 내용이 언론에 어떻게 보도됐는데 그게 계속 업데이트돼서 이게 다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바뀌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핵심 부분이 사살인데요. 그게 되게 그 자리에서 저희도 충격적이긴 했어요. 그런데 조선일보 단독 보도입니다. 노상원 씨가 민간인인데 계엄을 기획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 수첩에서 사살 단어가 적혀 있었고 최근에는 이성윤 의원도 사살 수거 대상이다. 열여섯 명이었다. 이것까지 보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당시에 그 김어준 씨가 이 자리에 나와서 증언할 때 저기 사전의 내용을 하나도 몰랐기 때문에 사실 다 충격을 받았습니다만 민, 저는 분명히 정리를 했습니다. 민주당이 사실을 확인한 것이 아니고 사실이 확인하는 대로 적당한 방법을 통해서 공지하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그 전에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어준 씨를 탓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